하늘까지 다 막아야 된다. 공사 다시. 아, 고양이들 진짜 미끄러운 거 자기야 돼야 되겠다, 그치?
아, 이좀 앉아, 이좀 마, 이좀 마.
아, 미치겠네.
No! God, please, no!
아,
No! No!
땅떠마 내려와.
No!
아, 진짜 씨. 내려와. 뭘 절대 도망을 못 가. 다 나가는구만. 큰일 났네. 어? 짱부장 산에 가면 안 돼요. 일로 와요, 짱점이. 아, 짱점아 빨리 와. 산에 가면 안 돼. 위험해. 아, 진짜 김김이짱. 절단 났네. 아, 절단이다, 절단이야. 아이씨. 다시 들어가자 이제 집에. 안 되겠다. 이점이 내려와요. 이점이 빨리 내려와. 이점이하고 짱점이. 아, 저것들 진짜 못 살겠다. 산에 가면 안 돼. 위험해. 아, 저 소상들 진짜. 깜수가 내려와. 깜수가 내려와라. <laughs> 진짜. 아저씨, 아저씨는 나갈 생각도 하지 마, 아저씨. 애들은 아직 젊어서 그런데 아저씨는 안 돼. 아? 안 돼.
자기야.
어?
아, 내 감기 걸린 것 같다.
어, 그거 어떡하.
자기야, 이 사진 아까 찍어놨나 올라가는 거.
어. 어.
알았다.
빨리 누워라. <laughs> 꽃같이 예쁜 사점이는 나가지 마. <laughs> 이뻐라. 아?
짱점아 빨리 들어와. <laughs> 저씨. 아니 여기 있는 거랑 거기 있는 거랑 뭐가 다른데? 참말로 참말로. 아빠 빨리 마당 공사도 해야 되겠다. 넓혀서. 참네. <laughs> 이점이 어디 갔노? 응? 집에 있는 거랑 저 밖에 있는 거랑 뭐가 다른데? 똑같은데 공기가. 아, 이놈의 소상들. 들어가자, 밥 먹자.
여기나 뭐가 다른데 맨날. 진짜 애타게 할래? 빨리 와. 산으로 가지 말라 했잖아 엄마가. 빨리 와. 갑시다 김김이짱. 간다. 밥 먹자. <laughs> 가자. 빨리 와. 빨리 와. 엄마 간다. 어이구 착하다. 일로 와. 들어가자. <laughs> 들어가자. 엄마 간다. 들어. 가자. 어이구 들어와. 아이고 들어가자 집에.
<laughs> 엄마가 네 산으로 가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 가자. 가자. 밥 먹자. 이점이 밥 먹자. 밥 먹자. 밥 먹으러 가자.
죽겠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
아빠 지금 몸이 만신창이다, 카레야. 근데 또 뛰어넘었다. 아야.
아, 죽겠다 이제.
아이고.
아, 죽을 것 같다 이제.
손도 안 펴진다, 이점아. <laughs> 띵띵 부었다. 띵띵 부었다, 이점아.
동안 놀러 나가자. 니만 못 넘으면 다 못 넘는다. 아? 잘 거야? 놀러 나가자. <laughs> 땅 부장님. 샤니야 마니야. <laughs> 애를 잡는다 잡아 저것들은. 샤니야 마니야 고마해. <laughs> 그래. 이점아 빨리 나와. 놀자. 놀자 놀자. 놀자 놀자. 아저씨 이점이 나와. <laughs> 어이구. 자기야 못 간다. 아? 왜 자꾸 도망가려고요? 거기나 여기나 똑같은데. 집에서만 놀자 이제. 맨날 탈출하려고 저 김희정. 똑가라 너희는 조금 밖에서 놀고 있어. <laughs> 아빠 스크래처 갖다 준다. 아니야.
일로 와, 많이 일로 와.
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야무지게 논다. 야무지게 놀아. 응? 짱점이 그만 울어라. 저 혼자 자꾸 운대. 집에 놀이터 많이 만들어줄게. 가래야, 울지 마. 왜 울어? 이제 집에서 이렇게 살자. 울지 마. 카레 울면은 엄마가 슬퍼. 아저씨. <laughs> 아이고.
우리 깜여사는 오늘도 했다 했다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까불지 말아다 땅떠마.
그래, 울지 마라, 그래. 아저씨 스크래처도 갖고 왔잖아. <laughs> 울지 마. 참네. 아저씨용, 아저씨용. 아, 포기하고 자요, 이제? 주무세요. 카레 요새 우울하다, <laughs> 지금. 못 나가서. 영역을 못 돌아다녀서 우울해. <laughs> 맨날, 맨날 일이다, 일.
여기서 여기까지 연결돼 갖고 이렇게 가는 게 하나 있어야 되고 이렇게 가는 게 하나 있어야 된다.
알아서 빨리 하이소. <laughs> 진짜.
그 애들이 얼마나 땅으로 안 다니게 이제.